안녕하세요. 도쿄 제이에스입니다. 일본 골프장 소개. 오늘은 나리타 힐즈 컨트리 클럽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도쿄에서 한 시간 정도에 도착할 수 있는 골프장이고요. 나리타 공항에서 십오 분에 도착 가능한 골프장입니다. 나리타 힐즈 컨트리는 나리타 지역에서도 손꼽히는 난이도를 가지고 있는 골프장입니다. 코스 설계자는 난이도 높은 코스를 지향하는 피트 다이가 설계했고요. 풀팩티에서의 코스 레이트는 칠십사 점 칠로 매우 까다로운 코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플레이 비용은 평일 셀프 식사 포함 만 삼천 엔으로 골프장 퀄리티에 비해 저렴한 편에 속합니다. 이날은 이십칠 홀을 돌았는데요. 이십칠 홀 요금도 만 칠천 엔 정도였습니다. 삼월 일본은 꽃가루 알레르기가 가장 심한 시즌입니다. 저도 심한 알레르기 체질인데요. 요즘은 라운드가 너무 힘듭니다. 각종 화분증 대책을 하고 있는데요. 빨리 봄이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골프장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입구에서 클럽하우스까지의 거리가 짧은 것도 나리타 힐즈만의 매력입니다. 클럽하우스도 이국적이네요. 주차하고 오겠습니다. 조금 특이한 이국적인 클럽하우스입니다. 클럽하우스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뻥 뚫린 클럽하우스 내부가 넓게 느껴집니다. 입구 바로 옆에 프로샵이 간단하게 있고요. 로커 입구에 오늘의 그린 정보가 있습니다. 십일 피트네요. 바로 레스토랑 입구가 보이고요. 한 층에 접수 카운터와 로커, 레스토랑도 같이 있어서 동선이 복잡하지 않고 좋습니다. 골프장 전경이 한눈에 보이는 넓고 커다란 창이 있습니다. 눈에 거슬리는 것이 없는 깨끗한 클럽하우스네요. 스타트 장소는 밑층으로 내려가야 합니다.
연습 그린을 뒤로 골프장 전체가 보입니다. 오늘은 인코스 플레이를 담아보았습니다. 시작합니다. 첫 홀은 삼백칠십삼 야드의 파포. 첫 티샷은 살짝 당겨졌지만 세컨에는 문제없습니다. 백이십오 야드 피칭 웨지.
오, 좋다.
Good shot.
진짜 좋은데 살짝 오른쪽.
거기서 왼쪽으로 가더라고.
살짝 밀렸지만 온그린 성공합니다.
아, 진짜?
오르막 훅라이의 버디펫.
좋다. 아, 너무 많이 봤다.
Nice.
잘 붙여서 파를 기록합니다.
오케이.
아이피가 좁은 파파이브.
오, 원더풀인데 역시 아까하고 똑같네.
삼 번 우드 티샷은 코스 따라 잘 갔습니다. 세컨 샷도 바람을 태워 삼 번 우드로 공략합니다. 어프로치가 너무 짧았습니다. 엣지에서의 퍼트는 조금 길었습니다.
와, 이거.
옆라이가 까다로운 파펫.
오케이, 오케이.
놓치며 보기를 기록합니다. 힘이 실린 드라이버 샷이었습니다.
Nice nice.
팔십이 야드 오십육 도 샷.
여기도 버디. Nice. 들어왔다.
이게 들어가줍니다.
Nice 이글.
이렇게 들어간 볼을 주스러 갈 때가 가장 설렙니다.
준성이 나이스.
이글. 감사합니다.
핀위치가 어려운 파쓰리.
샷. 야, 바람 보지 마.
또 들어가는 거 아니야 이거?
그냥 그냥 킥.
버디를 노릴 수 있습니다. 조금 짧았지만 간단히 파를 기록합니다. 다음 홀은 왼쪽으로 급하게 휘어져 있는 파포.
오, good shot.
안 맞았다. 와.
완벽히 홀을 따라갔습니다.
대박.
백이십칠 야드 피칭 웨지.
아, 살짝 오른쪽.
먼 거리의 버디펫.
아, 아까비.
좋은 거리감으로 파를 기록합니다.
오케이.
살짝 오른쪽으로 휘어져 있는 파포.
아깝다.
페이드를 노렸지만 열려버리고 맙니다. 백삼십 야드지만 오 번 아이언으로 굴려서 그린을 노립니다. 조금 컸네요. 공은 내리막 라이고 그린도 내리막인 까다로운 어프로치 샷.
쳤다.
파는 노릴 수 있습니다. 아쉽게 빗나가며 보기를 기록합니다.
나이스.
왼쪽이 오비인 파포.
샷.
잘 맞았습니다. 살짝 탑핑이 나며 짧았습니다.
깎였어, 깎였어.
이십오 야드 긴 거리의 버디 펫. 거리감은 좋았습니다. 파펫 들어가줍니다. 맞바람이 강하게 불며 공은 왼쪽으로 가져가 버립니다.
아, 또 내려와 버렸다.
그린 밑에서 핀이 안 보이는 상황에서의 어프로치 샷.
오, 나이스.
파는 노릴 수 있습니다.
들었지만, 나이스.
옆라이라 어려웠네요. 페어웨이가 섬같이 되어 있는 시그니처 홀입니다.
자, 오케이. 나이스.
뒷바람이 불어 가볍게 쳤지만 페어웨이를 넘어가 해저드에 빠집니다.
아, 불안한데?
세 번째 샷을 그린에 올립니다. 해저드에 빠지고도 버디 찬스 꼭 넣고 싶네요.
됐다. 아.
라이를 대체적으로 적게 봤네요.
오케이. 아.
파로 마무리합니다.
그래도 나는 캐리어한테
나리타 힐즈 컨트리 클럽은 구 번 홀과 십팔 번 홀이 시그니처 홀입니다. 지금 나오는 영상과 같이 해저드밖에 안 보이네요. 십팔 홀 전체로 보아도 페어웨이도 그리 넓지 않고 tricky한 홀들도 많아서 결코 쉽지 않은 상급자 코스라고 생각됩니다. 도쿄에서 멀지 않고 나리타 공항에서도 바로이기 때문에 꼭 한번 돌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